어떻게 반반?
응,
반반 팝콘?
반반.
사실 onion이 맛있긴 해, 그지?
응.
너도 보니까 거의 onion만 먹더만. <laughs>
나 onion 먹을까? 그러면?
Onion만 할까?
Onion만 먹어?
Onion만 채우자, 그럼. 거의 그 달콤 그거에 손이 잘 안 가긴 하더라.
그래?
한 10번 먹을 때 한 3번 정도?
난 그래도 좀 먹긴 해. 아, 인정. 공간이 large로밖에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저 large combo로 해.
그치, 보통 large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팝콘 두 개 나와.
아, 두 개로 딱딱 나온다.
그런 거 같은데?
아니, 이거 팝콘에 미친 사람들. <laughs> 팝콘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 같아. 아니, 내가 어제 직원한테 혹시 이거 더블 치즈랑 바질 onion 팝콘 맞죠? 그랬더니 어, 네, 맞아요.
응.
팝콘 두 개 맞아? 어, 네, 맞아요. 이러더라고.
몰라. 그냥 가져가자.
가보자. 지금 이제 7시야, 그지?
어, 이거 들어줘. 가져요? 팝콘 개 많다.
어, 그러니까. 아, 맛있겠다. 더블 치즈랑 바질 onion.
팝콘 1,000원이래?
응.
하나는 내버려서. 아니, 네가 먼저 가야지. 오, 그래. 아, 너무 웃기다.
오늘은 회사를 안 가서 그런지 아주 꼴이 괜찮으시네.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저 우리 오늘 집 청소하러 간단 말이야.
오, 웬일이야?
웬일이지? 우리 몇 관이야?
새해, 5관. 5관이면은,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아, 저기 있네. 너가 더
내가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너 화장실 안 가도 돼?
어, 안 가.
잘.
너 유튜브 하게?
브이로그 찍어야지.
브이로그 찍는다고?
브이로그 찍고 있어, 지금.
<laughs> 근데 이런 거 찍어도?
브이로그인데, 너 브이로그.
어쩌다가 제 브이로그가 됐죠?
응.
영화 보러 왔습니다. 티켓 좋아. 화장을 하니까 사람이 진짜 사람처럼 보이네? 평소에 너무 거지처럼 다녔나봐.
인정.
약간 지금 드디어 사람처럼 보여. 야, 팝콘을 진짜 먹었어. 너 저거 어떻게 짜증나.
아, 그러니까 점점 갈수록 그 장기 연애의 그 전형으로 변해가는 모습.
그치, 장기연애.
영화 보면서 우셨습니다. 감수성이 굉장히 취약하신 F.
짠 한번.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지 혼자 깨 너무.
<laughs>
짜증나.
아니, 그 더운 여름에 혼자
에어컨도 없는데.
에어컨도 없이, 그치? 아, 네.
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에는 그냥 그대로 있고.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그거 어떻게 버텨, 근데? 그래서, 아니, 창문을 쳐다봐라, 미친놈.
오늘 N번째 통곡을 하신 분의 모습입니다. 너 거의 그 만약에 우리 영화 홍보대사야. 몇 번을 본 거야?
내가 문과형이었어. 진짜 계속.
아니, 그러니까 거의 여주인공보다 더 많이 본 것 같은데. 네가 구교환한테 뭐 이별당했냐고.
어쩔 수 없어. 조교한 존나 못했어.
나중에 구교환 실제로 보면 뭐 돌 던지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현실은 자각해야지.
모모TV.
12월 31일에 절주한다고 하시고. 아, 뭔다. 절주 선언한 지 지금 며칠 되셨다고 일주일도 안 되는데 지금. 이틀. 놀면 안 돼? 바로 어겨버리고. 아, 조금만 놀면 안 되냐고. 또 길바닥에 눕는다니까. 영동서라 가자.
못하게 해야 돼. 약간 그런 느낌이야.
됐어, 됐어. 7잔이잖아. 그러니까 한 병에 7잔이라고.
이상한 소리 하지 갑시다.
그러면은 이제 세 잔, 세 잔 마시면 딱 그거잖아.